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이 문제, 문제의 두 단말을, 두 스마트폰을 가져왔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네. 이 녀석과, 음, 뭐, 비교할 만한 녀석들 좀 가져왔어요. 이 녀석, 이런 녀석, 음? 그리고 이런 녀석. 네, 이런 녀석들과 한번 보겠습니다. 설명 안 드려도 아시다시피 이놈이 아이폰 식스 플러스 그리고 아이폰 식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먼저 아이폰 식스입니다. 뭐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종류니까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음, 뭐 이 안에는 별거 없죠? 예, 미국 그 해외향 모델이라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이번에 요, 이 실제 케이스 처음 봤는데 굉장히 미니멀, 더 미니멀해졌어요. 아무런 이 아이콘 디자인 하나도 없이 그냥 이렇게, 어, 입체적인 아이폰 모습으로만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마 일 대일이겠죠? 네, 정확히 예, 일 대일 사이즈입니다. 음, 있고요. 아이폰 식스 플러스도 같이 한번 보죠. 이 식스와 식스 플러스 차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네, 요게 식스 플러스입니다. 나머지는 다 동일해요. 케이스도 동일하고요. 뭐 디자인 다 동일합니다. 네, 마찬가지고요. 음, 자, 똑같이 그레이 모델이니까 정확히 비교하실 수가 있겠죠. 볼까요? 케이스를 닫고. 자, 음, 뭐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쥐어보면 크기 차이가 상당합니다. 네, 보시기에도 그런가요? 어, 사실 음, 식스 플러스 뭐 이렇게 저도 실물로 보기 전에 굉장히 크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정말로 커요. 물론 아이폰이기 때문에 더 그래 보이는 건 있습니다. 아이폰이 그동안 워낙 뭐 작았기 때문에, 어, 이 정도 크기가 사실 너무 큰 거 아닌가라는 상대적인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오늘 하루 이거를 사실 식스 플러스를 주로 좀 써보고 있는데 워낙 식스 플러스 쓰는 사람들이 별로 주변에 없기 때문에 주로 이 녀석을 썼었는데, 어, 처음에는 굉장히 부담스럽다가 음, 생각보다 뭐 청바지 주머니에도 잘 들어가고요. 오늘 하루 썼는데 좀 그새 조금씩 적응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예, 아이폰 치고는 굉장히 커서 조금 어색한 느낌이에요. 이게, 이게 아이폰 맞나? 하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입니다. 대신에 뭐 이런 뭐 인터넷을 볼 때 이런 뭐 시원시원하죠. 그 다음에 예, 아이폰 식스는 음, 사실 오늘 뭐 다른 디자이너분들하고도 많이 보여주면서 얘기를 했는데 가장 최적은 얘인 것 같다. 생각보다 굉장히 작고 그립감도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다. 기존 뭐 파이브에스보다. 실제로 아이폰 파이브나 파이브에스를 쓰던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굉장히 가볍고 그립감 좋고 실제로 보니까 결정적으로 조금 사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요런 차이고요. 이게 기존 아이폰하고 어느 정도 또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시죠. 예. 여기 지금 현재 아이폰 파이브고요. 뭐 식스 플러스랑 비교하면 네, 굉장한 차이죠. 파이브를 안 켜놨네요. 이거는 뭐 켜놓고요. 네, 박스를 한번 치우겠습니다. 그리고 뭐 맏형격이 맏형 역할을 하는 게 이 녀석이겠죠. 네. 아이패드 미니와 아이패드 식스 플러스, 물론 이제 아무리 뭐 패블릿형이라고 해도 아이패드 미니보다는 굉장히 많이 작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뭐 쓸만하지 않아? 이렇게 좀 생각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쥐어보면 상당히 큰 게 갤럭시 노트 지금 예, 예, 갤럭시 노트 쓰리 네오인데요. 음, 갤럭시 노트, 노트 쓰리 네오와 비교해도 음, 지금 아래쪽을 맞춰보면 제법 차이가 있죠. 예, 이 상하 베젤이, 어, 아이폰이 뭐 항상 다른 모델도 그래왔듯이 그렇게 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화면 사이즈가 비슷하다고 해도 이런 안드로이드 폰, 최근 나오는 안드로이드 폰, 특히 이제 갤럭시 노트류들보다 더 큽니다. 하드웨어적으로. 보시면 요 정도 정도가 남아요. 지금 폭은 지금 갤럭시 노트 쓰리 네오와 거의 동일합니다.
네, 이런 요 정도 느낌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뭐 절연 테이프, 문제가 됐던 절연 테이프는 뭐 여전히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파이브처럼 디자인했으면 훨씬 더 나았을 것 같다는 생각은 지울 수가 없어요. 지금도 저는 여전히 이 디자인 그대로 그냥 이 크기로 만들었으면, 어, 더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절연 테이프는 실물로 봐도 이게 약간의 이제 그, 어, 이물감 같은, 진짜 테이프를 붙인 것 같은 이물감도 약간 있어서 사실은 마음에 안 듭니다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이 실물로 만져보면 이게 혹시 뭐 애플의 마-, 마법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눈에 덜 거슬리는 건 맞아요. 사진보다는 훨씬 그 느낌이 좀 덜합니다. 어, 네, 뭐 아시다시피 식스 플러스는 이렇게 화면이 회전을 하죠. landscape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상단 버튼이 없어지고 이쪽 전원 버튼이 이쪽으로 옮겨진 것도 처음에는 좀 적응을 하게 해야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항상 이렇게 기존 아이폰은 위를 눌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차이가 있고요. 나머지는 뭐 이 두 개는 동일하기 때문에 특별히 이 지금 개봉해서 차이를 보여드리는 순간에는 별로 뭐 그런 큰 차이를 말씀드릴 거는 사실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크기, 네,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다양한, 음, 갤럭시 노트 쓰리 네오, 아이패드 미니, 아이폰 식스 플러스, 아이폰 식스, 아이폰 파이브 이렇게 비교를 좀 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